네, 사백십구 번입니다. 자, 주어진 이 방정식이 얘들아 중근을 갖도록, 자, 밑줄 한번 꺼봅시다. 자, 중근을 갖도록 하는, 자, 모든 실수 a 값을 구해서 곱해라라고 했죠. 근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몇 차 방정식이야? 삼 차 방정식, 고차 방정식이죠. 그 고차 방정식 푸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인수정리, 알겠지? 인수정리. 자, 인수정리. 다시 한번, 자, 알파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더라. 이게 인수정리예요. 자, 에프엑스가요, 뭐를 인수로 갖는다는 건데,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고, 큐엑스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찾을 수가 있었지. 자, 그래서 뭘 찾아야 됩니까? 알파 찾아야 돼요. 알파는요, 이 x 자리에 알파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더라라는 거죠. 자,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요식을 에프엑스라고 했을 적에 이 x 자리에 뭐를 대입해야지 영이 되느냐, 그 알파를 찾아보자라는 거예요. 자, 힌트는 여기 있습니다. 얘들아, 여기 플러스 a가 있잖아. 그럼 요 a가 사라져야 되잖아. 그래 영 되잖아. 그럼 앞에 어딘가에 뭐가 있어야 돼? 마이너스 a가 있어야지 이렇게 사라질 거 아니야. 근데 a 여기 있네요. 자, 그럼 x 뭐가 되면 되겠어? 일이면 되잖아요. 그럼 분배 법칙에서 마이너스 a 어때요? 사라지잖아, 이렇게. 그래서 x에 뭐를 대입했더니 일을 한번 대입해 보자고요. 일 마이너의 a 플러스 일, 자, 플러스 a가 되어서 영 되는 거 확인하셨을까요? 어, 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주어진 식은요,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져요. 그래서 이제 큐엑스는 조립제법 이용하자. 자, 계수 가지고 와. x 세제곱의 계수 일이고요. x 제곱의 계수 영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x의 계수는 마이너 a 마이너 일이죠. 자, 그리고 상수 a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알파 값 하나 찾았죠. 알파 일이라고 찾았어. 점 그대로 내려와. 자, 곱해줘, 더해줘, 곱해줘, 더해줘. 자, 곱해줘, 나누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얘들아 이 왼쪽에 있는 요식이 어떻게 인수분해 되느냐? 자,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져요. 이게 알파 값입니다, 여기. 자, 그리고 큐엑스는 요 아이예요. 자, 그래서 자, 큐엑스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 a는 영이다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러면 얘들아 이거는요, x는 일이거나 아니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가 영인데, 자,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? 중근을 갖는다라고 해서 아이들이 자, 요렇게 풀더라고요. 선생님 여기서 판별식 d는 영 쓰면 안 되나요? 물론 이거 써도 됩니다. 자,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판별식 d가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플러스 사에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얘가 영 되는 그러한 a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, 어, 여기서 뭐라 그랬죠? 모두 구하라 라고 했거든요. 자, 여러분, 얘가 중근일 수도 있어요. 요 아이가 완전 제곱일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. A 자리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어보세요. 그러면 x, 자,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이 돼서 중근이 되는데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. 하나 더가 뭡니까? 생각 잘 해주세요. 자, 이게 첫 번째고요. 그래, 첫 번째 요 자체가 완전 제곱이 되는 게 있었고요. 자, 두 번째가 있는데 두 번째가 뭐냐면은 중근이라는 게 뭐예요? 반복되는 근 아닙니까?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면 되잖아요. 엑스 일이라는 아이가 요 방정식의 근이면 되지 않습니까? 자, 요 녀석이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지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일이 중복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은, 자, 두 번째가 뭐냐면요. 다시 적어볼까요? x는 일이라는 요 녀석이요. 누구의 근이다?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 equal 제로의 어, 뭐가 되면 된다? 근이 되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대입해보자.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는 영이니까요. 자, a 값 어때? 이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애들이 많이 놓치는 게 요거까지는 잘하는데, 어? 자, 요 녀석이 요 아이의 근이 되어도 중근이잖아요. 그래서 일단 한 근이 나왔고, 요 녀석이 또 일을 근으로 가지면은 x 플러스 x, 어, 뭡니까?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게 되면은 뭡니까? 일이 중근이 맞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두 가지라는 겁니다. 요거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 녀석이 요 아이의 근이 되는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서 A 값 두 개가 나왔어요. 자, A 값의 곱을 물었죠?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게 되면은 정답이 뭐예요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죠.